창세기 일 장 육 절입니다. 천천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ויאמר אלוהים יהי רקיע בתוך המים ויהי מבדיל בין מים למים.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ויאמר אלוהים יהי רקיע בתוך המים ויהי מבדיל בין מים למים. 네, 줌인해서 보겠습니다. ויאמר 공부했죠? 그분께 그리고 그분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은 누굽니까? 엘로힘이죠. 하나님, 엘로힘. יהי 있으라, 있으라, 뭐가 있으라? רקיע, רקיע. 예, 그 רקיע는 이제 firmament라고 해서 궁창이죠. 궁창. 그러니까 넓은 공간을 가리킵니다. 넓은 공간, 텅 비어 있는 예, 넓은 공간을 רקיע, firmament라고 해요. 넓은 공간을, 넓은 공간이 있게 하라. 어디에요? בתוך, בתוך. 중간에 있으라는 거죠. בתוך. 어느 중간에 있어요? המים. 그 물들 중간에 넓은 공간이 있게 하라라는 거죠. יהי 라코, רקיע בתוך המים. 그 물들 가운데 넓은 공간이 있게 하라라는 거죠. ויהי 그리고 있게 하라. 어떻게 하라? 어, מבדיל 나누게 하라. בין 사이를요. 어느 사이요? מים למים 물과 물 사이를 나누게 하라. 자, 그래서 물과 물로 해석을 하려다 보니 이 라멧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해석을 할 때 and에 가로를 쳤어요. 이 말은 and로 하기엔 조금 애매하지만 and가 들어가야 되지 않, and로 넣어서 해석을 하라라는 거죠. 근데 정확히 말하면 라멧은 이 바브가 아니기 때문에 바브가 들어가면 and가 정확히 들어갈 수 있겠지만 라멧은 어느 어느 에게 어떤 목적을 가리킬 때 뭐 어디에서 이런 전치사입니다. To, toward, of 뭐 이런 전치사입니다.
정확하게 히브리어로 해석을 한다면 물에서 물 사이를 나누다라는 말이에요. 물에서 물 사이를 나누다. 다시 말해서 물과 물을 나누는 것보다는 한 뭉텅이 물이 있었는데 그 물에서 따로 물을 빼어내는 거죠. 그러니까 separate이 더 정확합니다. divide라고 말하는 것도 괜찮겠지만 separate. 어, 그러니까 빵에서 한 조각을 한 어, 덩어리를 떼낼 때 쓰는, 예, 그때 쓸 수 있는 이제 전치사죠. 예, 그래서 마임, 라마임. 그래서 물에서 뭉쳐있는 그 물에서 한 덩어리의 또 물들을 divide, 나누라는 거죠. 그래서 그 사이를 나누기 때문에 그 사이에 궁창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궁창이 있으라 한 것은 하나님의 명령이시고요. 그 궁창이 있게 된 과정이 뒤에 이렇게 설명이 되는 거죠. 물에서 물을 떼내음으로써, 그렇게 나눔으로써 궁창이 있게 하라라는 하나님의 명령 말씀이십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같이 다시 한번 몇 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ויאמר אלוהים יהי רקיע בתוך המים ויהי מבדיל בין מים למים. ויאמר אלוהים יהי רקיע בתוך המים ויהי מבדיל בין מים למים. 마지막 한 번 더 읽겠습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ויאמר אלוהים יהי רקיע בתוך המים ויהי מבדיל בין מים למים. 수고하셨습니다.